양귀마 초절정 고수래요. 자, 제가 주말에도 양귀마 유저분을 만났는데 그 판장기로 <laughs> 뭐야 이거, 이거 완전 속이잖아요 이거. 와, 빠르다 빨라. 빠르네. 이미 수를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양귀마 초절정 고, 초고수 구글 아이디 알고 들어가 에너지 보고 <laughs> 좀, 네, 특이하긴 한데 지금 나가면 이제 <clears throat> 나가면 이제 차대를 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. 음, 그 공격이 예, 어떻게 될까? 전투를 하자면 어떻게 될까요? 고단의 방가 이게? 왜냐면 이거 양, 차대를 해놓고 <clears throat> 가는, 가면은 나중에 이쪽 치고 들어오는 자리, 상이 이렇게 나와서 명포를 거는 자리가 있거든요. 음, 일단 먹자. 자, 이거 이제 어떻게 할 거냐, 이제 제가 이제 질문하는 거죠. 상이 뒤로 빼서 나중에 올린 다음에 여기를 이제 서로가 뭐 노려볼 거다라는 의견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아, 친다고요? 음, 일단 잡아야 되겠네요. 마가 나온다. 일단은 차를 한번 쫓고요. 바다는 주셔야 됩니다. 자, 올라가. 침투를 한다. 야, 이거 뭔 의미지? 올라가면은 말을 붙이나? 지금 당장 올라가서 차가 올라가면 이 마가 위험하다는 얘기거든요. 어떻게 할까? 내려오면 그냥 차가 내려오면 끝이에요. 어. 상이 나와도 밀어갈 수도 있고. 자, 이거 뭐 조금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는데 이 마가 살을 먹고 희생, 아, 뭐 교환을 할 수도 있습니다.
음. 마가 나오면 그냥 친단 말이에요. 저 이 마는 결국 교환을 하게 되면은, 네. 자, 여기를 가서, 아, 예, 자기김님 어서오세요. 예, 먹었습니다. 아, 먹지 마라. 어, 그것도 또 있네요. 자, 살짝 당깁니다. 요렇게 덮어 갈 거거든요. 지금 당장 먹을 수 없다는 얘기긴 한데, 예. 뭐 이렇게 하면은 포가 잡을 수 있겠죠. 상도 나갈 수도 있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자기김님. 다들 식사하셨죠? 일단 뭐 초반부터 일단 구단 상대로 해서 어, 재미난 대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얘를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? 빠지면 이렇게 따라갈 것 같단 말이에요. 음... 자, 포를 옮기고요. 이 막아서, 막아서서 말을 잡겠습니다. 이 마야가 이게 뭐 교환 없이 아무 뭐 소득 없이 빠-, 죽는다라면은 점수 차이가, 아, 이것도 좋죠. 이것도 좋은데 일단 대기물을 잡자, 이게 큰 포인트가 될 것 같거든요. 뭐 이렇게 와서, 예? 포달라 했잖아요. 이제 넘어가면은 이 마가 걸리고 도와주는 수가 되는 거죠. 밀면 그냥 잡으면 되고, 어, 포가 잡는다. 야, 이거 포를 더 공짜로 준다는 건가? <laughs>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
포를 잡는다. 야, 이거 포를 잡는다, 말을 잡는다, 두 가지 지금 <laughs> 의견이라 고민이 많이 되네. 이게 잡으면 마가 뒤로 빠지면서 차달라 병달라 되니까 요거 잡자. 예, 다시금 이제 가면요, 이제 밀 수 있어요. 포가 뭐 넘어가면은 이 포가 제 말을 노리니까 일단은 미는 쪽으로 더 힘을 실어 볼 수 있고요. 아, 이렇게. 그쵸? 자, 그러면 상대도 지금 포다리가 없으면은 불안하다는 느낌이죠. 일단은 사달라 해줘. 사달라. 사달라. 말을 포로 잡으면 상대 포가 잡잖아. 예? 자, 일단은 이 포는 또 무사귀환을 할 수 있다는 얘기고, 차가 돌아 나올 겁니다. 아마도 계속 이 자리를 조금 생각할 텐데 그건 또 아니에요. 포가 자, 이 자리를 가서 밀어보겠습니다. 차가 돌아오겠다, 뭐 이 얘기네. 올린다, 막아 나간다. 막아 나갈게요. 포달라. 아, 예, 고맙습니다. 이 돌아가지 못한다는 얘기인데 나가는 게 좋을까요? 좀 신중해야 돼요. 왜냐면은 상대가 그냥 뭐 어중이 떠중이면 모르겠는데 실력이, 예, 실력이 구단이잖아. 이거, 이거는 아닌데.
잠깐만, 이건 아닌데. <clears throat> 들어가면 당긴다. 치면, 아, 치기도 좀 애매하네 위치가. 이렇게 빼죠. 좀 특이하긴 하네. 특이한 수비가 된, 되고는 있는데 잘못하면 차가 잡힙니다. 이거 차가 잘 못하면 잡혀요. 그죠? 포가, 이 포가 넘어와서 차달라고, 이 포가 넘어와서 차달라면, 예, 상당하게 뭐 무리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? 상이 나가는 자리. 어, 쉽지 않네 이거. 말을 뺄게요. 차를 좀 돌아가겠습니다. 상대 마가 나왔을 때 조금 경계도 해야 되는데 상이 와요. 잡으면, 잡으면 안 되나? 잡으면 어떻게 돼? 뭐 먹어보자. <laughs> 이렇게 오시나? 어, 잠깐만. 야, 이거 차가 일단 묶였다라는 점이네. 어서오세요. 자, 올라가. 아, 요거 안 된다는 거네. 먹는다는 거네. 차달라. 차달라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잠깐만.
차대? 야, 이 병력 다 묶인다 이거 느낌이. 야, 유리한 상황이 이게 왜 이렇게 돼? 이거 왜 올린 거야 내가? <laughs> 왜 올린 거야 이거? 아, 마가 나오는 게 제일 기분이 안 좋은데. 상이 나을 걸 그랬나? 야, 이건 좀 실수인 것 같은데요. 일단은 포 넘기고 차대를 붙여버리면 이렇게 가면은 차가 움직이게 되겠죠. 졸이 걸리니까. 모르겠네. 아, 예, 바다이야기님 어서오세요. 상남이님 어서오세요. 음, 이렇게 가면은 차가 내려갈 것 같아. 그죠? 얘는 주고 졸달라. 얘는 주, 주고 졸달라. 차가 내려가면 밉니다. 상이 가면은 잡아요. 아, 이거? 이거? 야, 이거 포 달라면 어떻게 하려고? 포가 온다고? 아이, 뭐 외투 먼저 보고 포 달라고. 허허, 그러네.
야, 이거 잘못한 것 같은데. 일단 장군. 뭐 여기 잡히는 건 어쩔 수 없네요. 보니까. 어... 먹어야지 뭐. 어쩌겠어. 어쩌겠어. 일단은 졸까지 밀고. 자, 피했단 말이에요. 이제 포장 칠 가능성이 없죠. 아직은 다리가 없으니까 괜찮다. 이제 제 병력이 하나 둘 뛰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이 포가 넘어가면은 장군수가 나오니까 부동이 걸렸단 말이에요. 이 졸 하나밖에 움직일 게 없거든요. 포장 치려고 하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포장 치려고 하니까. 아, 뺀다고. 휴, 뺀다고. 졸 달라. 일단 마달라 어떨까요? 사달라 어떨까요? 다 지금 이탈되어 있는 부분이라 이제 궁상은 언제든 위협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번 밀어내고. 어, 그래요? 포까지 넘겨서 치겠다. 이거는 포가 가는 게 좋지 않을까? <laughs> 자, 포가 갑시다.
음, 여기 잡고. 이제 여기는 이제 장군이 장군. 졸장. 먹으면 마잡고. 포다리가 이제 없으니 장군하고 포까지 잡습니다. 잡지 말죠. 자, 왜 통과죠 우리는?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아, 초, 중간에 아까 이 초를 하나 공짜로 주, 주고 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. 자, 선수 귀마 대 후수 귀마. 상대 칠 단. 아, 이 공수가 이제 엄청 많아졌어요. 그래서 뭐 쉽사리 이기기가 어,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. 아, 이렇게 당길까? 올리면 차가 나오나? <clears throat> 이상하다. 일단 뭐 차가 나오니까 한번 들여다보죠. 예? 거길 가요. 이렇게 한다는 얘기네. 아, 빠지면 어차피 이게 막아 있어서 잡지 못한다 얘기네. 좋네. 올라가야 되나? <laughs> 올라가야 되나 이거? 아, 밀고 싶다. 선생님, 밀고 싶어요.
볼까? 올라가면 여기를 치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. 치면 야, 뭐야 이거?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? 잡으면 먹고 요 막까지 걸린다라는 얘기네요. 올라가면 누르겠다? 이거 뭐 특이하게 두시네. 뒤로 빠지면 어떻게 막아 나와? 일단 뭐 차달라가 우선이지 않을까? 잡는다, 먹는다. 뭐 먹으면 먹으면 되니까. 차를 빼는 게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. 야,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니? 당기고. 뭐지? 뭘까요?
에휴, 가라. <laughs> 가라 가라. 잡아라. <laughs> 막아와서 여기 공격하겠다. 이 일념 하나 이건데 이 일념 하나로 지금 버텨오신 거거든요. 상이 왜 왔어? 마달라. 여기서 어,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잡으면 잡고 장군인가요? 이렇게 장군인가요? 수고하셨습니다. 어우, <laughs> 이게 처음엔 쉽게 보였다가 와, 이 압박감이 확실히 선수라는 이 이점을 빠르게 좀 활용을 하시려고 한 것 같아요. 이걸로 어떻게 여기서 막아나가는 게 일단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갈까봐 이게 올리가는 좀 성급했던 것 같기도 하네. 이 수는 좀 좋았던 것 같은데 음, 뭐 병력 묶어두고 자 보죠. 아, 일리님 어서오세요. 이 수가 좀 신기했던 것 같아. 먹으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먹으면 상대 포가 차를 잡고 여기까지 노려지니까 아무래도 요거까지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. 어서오세요. 이게 안 되죠. 먹어버리니까. 장군수하고 그냥 눌리는 거는 별로네. 와, 이거 또 치고 들어오는 게 있구나. 이거 감당을 못하네. 그죠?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요거를 감당을 못하네 내가. 여기서 좀 큰 실수 하신 것 같아요. 먹으면 차가 포를 포 가지고 차를 먹을 수 있다 생각하는데 이 견마여서 여기서 가장 큰 실책이 났던 것 같아요. 음. 네, 수고하셨습니다.